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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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TV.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방송 순서는 주제 소개, 개념 설명, 구조 설명, 형식 보기, 예제와 요약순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강조에 호소하다, 강조에 호소하다입니다. 강조의 오류는 특정한 단어, 구, 아이디어나 문장의 의미를 강조함으로써 본래 의미가 변할 때 생기는 오류이죠. 즉, 어떤 주장을 하거나 의견을 제시할 때 특정한 부분을 강조함으로써 본래의 뜻을 왜곡하는 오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너희는 이웃을 사랑하라 는 말에서 너희를 강조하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희들만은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인 반면에 이웃을 강조하면 이웃 이외의 다른 사람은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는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오류는 매우 심각할 수가 있고 또한 해를 끼칠 수가 있습니다. 강조의 오류는 글보다는 말에서 훨씬 쉽게 일어나지요. 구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형은 강조, 전제, 강조 부분, 결론, 제한. 특정한 부분을 강조함으로써 범위를 줄이는 경우, 강조의 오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정한 단어, 구나 견해의 의미를 강조할 때 본래의 의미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단어나 구에 대한 강조는 문장이 실제로 표현하는 것과 다른 의미를 암시하죠. 문장에서 단어를 강조하는 것은 종종 근본적으로 그 의미를 변화시킵니다. 이 오류는 진실의 일부 또는 전체 진술에 대한 부적절한 강조로 인해 실제 진술의 의미 또는 중요성이 왜곡되거나 변경될 수가 있죠. 가장 간단한 형태로 의미가 실제 의미와 다르게 변경되는 방식으로 문장에서 강조가 특정 단어에 놓일 때 오류는 발생하죠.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는 X를 하였다. 따라서 A는 X만은 확실히 하였다. 보다 심화 학습을 위해서 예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올림픽 경기 출정식에서 단장님은 한일전 경기는 반드시 우승해야 한다고 하면서 한일전을 강조하였다. 그렇다면 한일전만 반드시 우승해야 하는가? 나는 어제 시험을 보지 않았다. 어제를 강조했습니다. 누군가가 시험을 보았다. 나는 어제 시험을 보지 않았다. 나는을 강조했습니다. 누군가가 시험을 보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나는 어제 영어 시험을 보지 않았다. 나는 영어 시험만 안 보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나는 어제 시험을 보지 않았다. 보지 않았다를 강조했습니다. 나는 다른 것을 했다. 시험을 보지 않고 다른 것을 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나는 어제 시험을 보지 않았다. 어제를 강조했죠. 다른 날을 시험을 보았다. 어제 시험을 본 것이 아니라 다른 날 시험을 보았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강조 오류는 특정한 단어, 구, 아이디어나 문장의 의미를 강조함으로써 본래의 의미가 변할 때 생기는 오류입니다. 거짓말TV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